아, 계속 뒤풀이 하려나. 아, 장석우 그 새끼 좀 위험한데. 뭐 오한별 남자친구는 뭐 난데. 내가 있는데 뭐. 아, 근데 오한별 너무 이뻐. 위험해. 몇 시간인 거야 집에는? 뭐야 이 시간에? 도수요? 아씨, 라떼. 어, 뭐야? 어떻게 왔어? 내일 오는 거 아니었어?
못 올 뻔했는데 마지막 비행기 타고 겨우 왔지. 우리 꽁 보고 싶어서.
멍하니 하루를 보내 너 없는 난
<laughs> 내 모든 걸 알고 싶댔지.
어느새 나의 하루에 너만 가득해.
네가 나에 대해 모르는 게 하나 있어서? 이건 너만 아는 거야.
어디서도 혼잣말 없이 숨겨왔던 표정들 어느 틈에 내게 보이다 뒤늦게 깨닫는 걸 yeah.
나도 너 없으면 안 된다는 거.